A의 x제곱, b의 세제곱분의 a의 제곱, b의 y제곱의 거듭제곱은 a의 네제곱분의 b의 여섯 제곱일 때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은? 자, 여기 계산해 봅시다. 여기 모두 제곱해야 돼요. 그러니까 a제곱도 두 번 곱해주고 b의 y제곱도 두 번 곱해주고 a의 x제곱분의 일도 두 번 곱해주고 b의 세제곱분의 일도 두 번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분모부터 써봅시다. 분모는 a의 이 엑스제곱 곱하기 b의 여섯 제곱, 분자는 a의 네 제곱 곱하기 b의 이 와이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a의 네 제곱분의 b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밑이 같은 수끼리 우리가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결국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a의 이 엑스제곱분의 a의 네 제곱을 계산하면 a의 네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b의 여섯 제곱분의 b의 이 와이제곱을 계산하면 b의 여섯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분수로 나타내 있잖아요. 그럼 결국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a의 네 제곱 나누기 a의 이 엑스제곱이었던 거예요. 근데 A, 이게 a의 네 제곱분의 일이야. 그럼 결과가 이렇게 됐다는 거는 누가 더 지수가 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뒤쪽에 있는 수의 지수가 컸다는 얘기인 거야. 아, 그러면 얘를 다시 식을 써보면 자, 밑을 분모에 두고 뒤에 있는 지수에서 앞에 있는 지수를 빼야 되죠. 그리고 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a의 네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이제 지수끼리 비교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사니까 이 엑스는 팔이 되고 x가 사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요건 계산해 봅시다. 요렇게 좀 위로 데리고 와서 계산을 해보면 얘는 b의 이 와이제곱 나누기 b의 여섯 제곱이었는데 b의 여섯 제곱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머리로 생각을 해봐도 돼요. 몇 개가 있었길래 여섯 개를 약분해서 사라지게 하면 여섯 개가 남았을까? 어, 당연히 열두 개지. 그래서 사실 이 와이가 십이가 되면 되겠죠. 근데 식으로 다시 써보면 b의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이 b의 육 이렇게 되니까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이 육이고요. 이 와이가 십이가 돼서 y가 육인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값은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이네요. x가 사, y가 육이에요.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삼 번입니다. 마이너스 y의 b제곱분의 이 엑스의 a제곱의 네제곱은 y의 여덟 제곱분의 씨엑스의 열두 제곱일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자, 왼쪽에 있는 식 정리해 봅시다. 자, 마이너스도 네 번 곱할 거고요. 이도 네 번 곱할 거고요. x의 a제곱도 네 번 곱할 거예요.
그 다음에 y의 b제곱분의 일도 네 번 곱해줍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음수 네 번 곱하면 양수 되겠죠? 자, 그러면 생략해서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y의 사 비분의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이 되겠죠. 이의 네 제곱, 그 다음에 x의 사 에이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게 y의 여덟 제곱 분의 씨엑스의 열두 제곱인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하면 돼요? 좌변과 우변을 비교만 해주면 되죠. 자, 분모 비교해 봅시다.
사 비의 제곱이 여덟 제곱이래.
그럼 사의 b의 사, 사 비의 제곱이 여덟 제곱이야. 아, b가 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보니까 어, 계수, 여기는 계수가 c인데 보니까 십육이네. 음, 얘는 자동으로 십육이야. 자, 그 다음에 x의 지수 살펴보니까 사 에이제곱이었는데 얘가 열두 제곱이야. 그래서 a가 삼이야. 이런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a는 삼이고요. b는 이고 c가 십육입니다. 그럼 모두 더하면 이십일이 되겠죠. 정답은 오 번입니다.